네, 그런가 하면 이번에는 박상현 선수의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서귀포 테디밸리 골프앤리조트에서 열린 KPGA 투어 챔피언십 1라운드 첫날부터 베테랑의 품격이 좀 빛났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박상현 선수인데요. 보기 하나 없이 버디만 6개, 완벽에 가까운 무결점 플레이로 6언더파 66타를 기록하면서요. 유송규 선수, 문경준 선수와 함께 좀 선두권에 섰습니다. 2005년에 투어에 데뷔한 이후에 통산 13승, 그리고 어느덧 40대 중반이란 나이를 먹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다면 무려 20년 만에 한 시즌 다승에 성공한 40대 선수라는 대기록을 세울 수 있게 됩니다. 박상현 선수 마지막까지 흔들림 없는 리듬이 좀 돋보였습니다. 이 강한 샷보다 리듬감 있는 스윙에 집중했다는 박상현 선수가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연습 때부터 느낌이 좋았다. 오늘 노보기 플레이에 만족한다면서 이 힘으로 치기보다는 타이밍에 좀 집중했다라면서 감이 좀 잘 맞았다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경험에서 나온 여유일까요? 그리고 또 위기 상황에서의 침착함이 좀 그대로 드러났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날 박상현 선수의 플레이요, 마치 베테랑의 교본 같았다는 평가가 나오는데요. 이 그린 주변 위기 상황에서도 과감하게 퍼트를 밀어넣거나 안전하게 파로 마무리하는 완급 조절 압권이었습니다. 이 버디 기회는 놓치지 않으면서도 위험 구간에선 절대 무리하지 않았죠. 이른바 스코어 관리의 달인이랄까요? 좀 박상현 선수다운 골프였던 것 같습니다. 이 박상현 선수요, 올 시즌 8월 동아 회원권 그룹 오픈에서 시즌 첫 승을 거둔 바 있는데요. 당시에도 흔들림 없는 아이언샷과 안정적인 퍼트로 여전한 클래스임을 입증했는데, 만약에 또 이제 이번 대회에서 우승을 추가한다면 박상현 선수 2005년 최강수 선수 이후에 20년 만에 40대 다승 선수라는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됩니다. 한편 이번 대회요, KPGA 시즌 최종전답게 상금왕 경쟁도 뜨겁습니다. 이 상금 랭킹 1위인 옥태훈 선수, 2위 이태훈 선수의 희비가 갈렸는데요. 옥태훈 선수는 지금 1언더파 공동 30위로 다소 불안한 출발을 보였고, 반면에 이태훈 선수는요, 4언더파 공동 10위로 상금왕 추격에 불씨를 지폈습니다. 이 컷탈락이 없는 이번 대회에서 이태훈 선수가 우승 상금 2억 2천만 원을 차지하고 옥태훈 선수가 18위 밖으로 밀려난다면 상금왕 뒤집기 시나리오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공동 4위 그룹에는 이동환, 박준섭 같은 선수들이 있고요. 또 6명이 포진하고 있어요. 여기에는 그래서 중위권 선수의 좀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반면에 디펜딩 챔피언 이대한 선수는요, 한타를 잃고 공동 44위에 머물면서 다소 아쉬운 출발 보였습니다.
이번 대회요. 총 상금 11억 원, 우승 상금은 2억 2천만 원이 걸린 KPGA 시즌 피날레 무대입니다. 2005년 데뷔 이래 지금 20년 인생을 걸어온 골프 인생 2막의 박상현 선수가요. 이번 시즌 단순히 좋은 성적을 넘어서 한국 남자 골프에서 좀 꾸준함과 자기관리의 상징으로 남을 가능성 큰데요. 과연 마지막까지 어떤 경기 흐름 풀어갈지 여러분들도 끝까지 박상현 선수에게 시선 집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